에스케이엔카닷컴이 이천십팔 년 칠월 자동차 시세를 오일 공개했다. 이번에 공개된 시세는 현대차, 기아차, 한국GM 등 국내 완성차 브랜드와 BMW, 벤츠, 아우디 등 수입 브랜드의 이천십오 년식 인기차종 시세다. 현재까지 SK엔카 홈페이지에 등록된 차량 가격을 조사한 결과 칠월은 본격적인 휴가철이 시작되면서 중고차 수요가 꾸준히 발생해 시세 변화가 크지 않았다. 국산차의 경우 전월 대비 일 퍼센트가량 하락세를 보였다. 쉐보레 어메이징 뉴크루즈가 전월 대비 최저가 기준 사. 육 퍼센트 하락한 팔백팔십구에서 천백팔십일만 원을 기록해 가장 큰 변화를 보였다. 이는 한국GM 군산 공장 폐쇄와 함께 최신 모델인 올 뉴크루즈가 단종되면서 영향을 미친 것으로 분석된다. 이어 르노삼성 에스엠오가 이. 팔 퍼센트 떨어진 천백삼십이에서 천사백칠십육만 원으로 두 번째로 큰 하락폭을 나타냈다. 르노삼성이 최근 에스엠오 신차 모델에 대한 전폭적인 프로모션을 진행한 데 따른 결과로 보인다. 수입차 역시 전월 대비 영에서 일 퍼센트 내외의 하락세를 보여 큰 변동을 보이지 않았다. 그중 푸조 이천팔이 전월 대비 최저가 기준 삼십오만 원 하락한 천삼백칠십일에서 천사백구십이만 원으로 가장 큰 하락폭 이. 오 퍼센트를 기록했다. 상대적으로 더 저렴하고 성능이 뛰어난 국산 수입 소형 SUV가 잇따라 출시되며 시세가 하락한 것으로 분석된다. 반면에 렉서스 H의 경우 하이브리드 모델 인기 추세에 힘입어 가장 낮은 수준의 변동폭을 보였다. 칠월은 본격적인 휴가철이 시작되며 자동차에 대한 수요가 꾸준히 발생하는 시기다.
또한 상대적으로 시간적 여유가 있어 온 오프라인을 찾아 차량을 구매하거나 판매하는 소비자들도 많다. 박홍규 SK엔카닷컴 사업총괄본부장은 올 여름 국내 여행객이 증가할 것으로 전망되는 만큼 특히 휴가철 레저 및 단 나들이용으로 적합한 SUV의 인기가 꾸준한 편이라며 칠월 중순 이후 본격적인 휴가철에 접어들면 패밀리카 수요가 늘어 가격이 상승하기 때문에 중순 이전에 구매하기를 추천한다고 말했다.